방금 전까지 저희 대원이 완강기를 이용해 탈출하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도 완강기는 익숙하실 거예요. 아파트나 모텔의 구석에 항상 있는 녀석입니다. 하지만 대다수 사람들이 사용법을 잘 모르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위급한 상황에서 반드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제 완강기를 설치해 볼까요? 완강기 하면은 카라비너, 속도 조절기, 완강기 벨트, 그리고 릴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완강기의 안전고리에 카라비너를 걸어주세요. 여기에 속도 조절기를 걸어줍니다. 이때 카라비너의 너트를 힘껏 조여주세요. 그리고 릴을 밖으로 던져줍니다. 반드시 던지기 전에 아래에 사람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만약 아래에 사람이 있다면 던질 릴에 맞아 이 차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이제 완강기 벨트를 착용한 뒤 가슴까지 단단하게 조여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착용은 끝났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몸에 힘을 빼고 손으로 살짝 벽을 짚어주면서 천천히 내려오셔야 돼요. 다 내려왔다면 다음 사용자를 위해 벨트를 풀고 안전한 장소로 나오시면 끝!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자, 이렇게 완강기를 사용해 탈출하는 법을 배웠는데요. 우리 귀한 목숨 스스로 잘 챙기자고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